쟤 뭐냐? 이 정도까지 가까이 가면은 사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인데도? 더 더 더 더 더? <laughs> 아니, 어디까지 허락해주는 거야 이거? 자, 오늘 할 게임은 아파트 사백칠 호라는 스팀 공포 게임이에요. 개발사 제이언 스튜디오의 제공으로 가져왔습니다. 한국의 복도식 아파트에서 벌어지는 심리 공포 게임, 아파트 곳곳에서 벌어지는 기이한 현상들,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보세요 라는 설명을 갖고 있어요. 자, 바로 let's go. 어, 뭐야? 아, 드디어 이사 다 끝났네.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잠깐, 우리 집이 백팔 동 삼백칠 호 맞지? <laughs> 아니, 무슨 내 집을 어, 우리 집이 어디더라? 백팔 동 삼백칠 호든가 이러냐? 얼른 들어가서 좀 쉬자. 백팔 동 삼백칠 호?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혹시 며칠 전에 이사 오신 분이죠? 삼백칠 호로? 아, 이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거구나. 반가워요. 여긴 생각보다 조용하고 살기 좋아요. 익숙해지면요. 참, 우리 백팔 동은 바로 뒤에 보이는 이 건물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 근데 아파트 단지 개 넓은데? <laughs> 여기가 백팔 동이라고? 백팔 동 맞아? 아니, 옆에 안 적혀있어? 허허, 국룰 아닌가? 옆에 안 적혀있냐? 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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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칠 호 삼백칠 호 let's go. 자, 아파트 삼백칠 호? 와, 복도식 아파트 미쳤다. 어, 엘리베이터 써줘야죠 또. 자, 어, 어, 잘못 눌렀다. 내려가는 게 도 되나? <laughs> 현대 엘리베이터네. 딩딩딩딩. 아, 지하가 없네. 오케이. 삼 층. 띵띵띵띵. 현대 엘리베이터 소리잖아. <laughs> 문이 열립니다. 근데 이거 다 이거 한 다음에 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해줘야 되는데 어디가 삼백칠 호냐? 오 호, 육 호. 오, 불 켜지는 거 봐. 센서등. 칠 호. 오케이, 다녀왔습니다. 오, 집 좋은데? 야, 현관 크기 뭔 일이야 이거? 우와. 대체 또 뭐야, 밤마다 왜 이러는 거야 윗집? 진짜 올라가서 뭐라고 하고 싶다. 에휴, 딱 하루만 더 참아보자. 그래, 하루만 더. 오, 집 좋은데? 오! 허, 허허, 뭐, 문 뒤에 귀신이! 헉스! 무섭다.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clears throat> 근데 윗집 너무 시끄러운데? 층간소음이 뭐 어떻게 하면은 이 정도로 들리는 거야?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가 보자. 아이, 윗집 일로와 씨. 오늘은 너무 힘들어. 빨리 집에 가서 쉬자. 오늘 너무 힘들대.
어, 난 저러면 절대 못 자는데. 어, 여긴 내 침대가 아닌가 봐. 좋아, 일단 자자. 소음 때문에 잠에 들 수 있을지 모르겠다. 어? 조금 이따 자야지 있는데 조금 이따 자야지? 조금 이따 자야지 뭐야? 조금 이따 자야지? 조금 이따 자야지? 갈 수 있나? 아, 못 가네. 아이고, 아이고. 일단은 우리 뭐 문 닫아줘야지. 자, 그냥 자자. <clears throat> 어, 비 온다. 아, 오늘 하루도 정말 길었다. 또 쿵쾅거리면 진짜 오늘은 가만 안 둔다. 이젠 더는 못 참아. 더는 못 참아. 그래, 참으면 안 되지. 일단 엘리베이터보다 계단이, 아씨. 아, 무조건 엘리베이터네. 야, 삼 층이면 좀 올라가라, 걸어서. 승강기 안전검사 통과 증명서. 검사 구분. 퇴마 뭐야? 아니, 퇴마를 해요? 엘리베이터인데? 뭐야? 소재지 권장하지 않으면 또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건물명이 서늘한 아파트래. 서늘한 아파트. 어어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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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어, 오케이. 자, 야, 씨씨티비 생긴 거 봐. 다시 우리 집으로. 어? 저기 귀신이 있는데? 맨 끝에? 귀신 있어. 쟤 뭐냐? 뭐냐? 이 정도까지 가까이 가면은 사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 이 정도인데도? 이, 이 정도인데도? 이 정도인데도? 아니, 이, 이 정도 왔는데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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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아니, 어디까지 허, 허락해주는 거야, 이거? 저, 좀만 더? 어? 뒤로 봤다가 쓱 보면? 어? 좀만 더? 좀, 좀만 더? 어? 좀만 더? 어, 뭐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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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해? 야! 뭐, 뭐, 뭐해? 뭐 좀 해봐. 야, 뭐 좀 해봐. 돈 좀 있냐? 너 주머니 좀 뒤져봐. 돈 좀 있냐? 돈도 없게 생겼네? 뭐야? 오케이. 가, 갈게. 어, 어. <laughs> 어이씨, 뭐야? 자, 나 오, 오늘은 윗집이 좀 괜찮은데? 잉? 지금 뭔데? 음? 불빛이 원래 저랬나? 조금 더 다가가서 확인해보자.
오잉 오잉 깜짝아. 어이 뭐야? 까마귀잖아. 헐, 까마귀가 새, 아니 새에 박았대. 창문에 박았어. 헉, 복도에선 이상한 형체. 이젠 집에 까마귀까지 처박히네. 미쳤네. 뭐하는 날이야 진짜. 이상한 형체가 아니라 귀신이었어 친구야. 음... 아, 아, 뭔 소리야 이거. 누구세요? 누구세요? 뭐야? 오, 이게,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어, 이게, 에? <laughs> 아니 이게 무슨 <laughs> 자자. 헛것을 본 것 같다. 아, 자야지 자야지. 방금 그 형체 사람이 아니었던 건 분명해. 하, 어제 그건 진짜로 있었던 일이 맞나? 하루 종일 멍하니 일하다가 겨우 정신 차렸네. 잠이 부족해서 헛것이 보였던 걸 수도. 오늘은 바로 자자. 이 아파트 뭔가 좀 이상해지고 있어. 그러게 이상하긴 하네. 다른 층 가볼까? 다른 층 안 되고요. 무조건 삼 층. 오잉! 뭐야, 망가졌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비상호출. 부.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 갇혔어요. 어? 뭐야? 뭐야? 뭐지? 사백칠 호 나가지마. 어이? 안, 안녕 친구야? 뭐야?
아저씨, 여긴 어디예요? 저는 엄마 아빠랑 있었는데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무서워요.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부탁이에요. 저희 여기서 꺼내주실 수 있나요?
어... 차, 차키? 이팔공육? 어디서 본 번호 같긴 한데 왜 이렇게 기분이 찝찝하지? 이 꼬마 이 차키랑 무슨 관련이 있는 거지? 차로 가면 뭔가 더 알 수 있을지 모르겠어. 오, 꼬마야. 일단 알았어. 기다려봐. 오, 음? 백팔 동. 밖에 그들이 있어. 사백칠 호 나가지마. 꼬마 여기 몇 호니? <clears throat> 좋았어. 어? 사백칠이다. 오오오오오. 잠깐만, 인벤토리 어떻게 키냐? 어? 방금 그 공간과 꼬마 결국 다 사백칠 호와 연결되어 있어. 차는 나중 문제야. 사백칠 호로 가자. 지금 당장. 무슨 일이 있어도 이번에 끝을 봐야겠어. 어... 차로 가야 되는 게 낫지 않을까? 뭐였죠? 이천팔백칠이었나요? 차로 먼저 가보자. 아, 뭐야?
아, 이쪽은 뭔가 막히나봐. 엘리베이터 타고 일 층으로 가야 되나? 좋아. 일 층. 그 아까 그 열쇠가 숫자 뭐였죠? 이천팔백칠이었나? 이, 이천팔십칠? 오천, 사천, 팔천, 사천, 칠천, 천, 칠육칠이, 칠육이, 오사공공, 이사구, 구사칠팔, 이팔공육이다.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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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얘지? 사백칠 호 먼저 가야 되나봐. 이런 젠장. 오케이. 사백칠 호 계세요? 띵동. 이상하네. 인기척도 없고. 그래도 사백칠 호가 계속 머리에 맴돌아. 한 번 더. 띵동. 어? 저기요, 안에 계신 거 맞죠? 아까 위층에서 이상한 소리들이 좀 들리던데 괜찮으신가 해서요. 문 열기 불편하시면 그냥 괜찮다고만 말씀해 주셔도 되는데. 어? 저기 사람 있다. 사람 있는데 사람? 그 맨 처음에 그 여자 아니야? 아, 더 있네. 주민들이. 휴, 다행이다. 오랜만에 사람이네. 안녕하세요. 저 삼백칠 호에 얼마 전에 이사 온 사람인데 사백칠 호분에 어떤 사람이 살고 있나 해서요. 오, 이 사람들도 모르겠대. 어? 거긴 빈집일 텐데 원래 조용한 집이었어요, 예전부터. 아, 우리 근데 약속이 있어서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라고 하네. 그런 게 어디 있냐? 좀 알려주면 안 돼? 오케이. 다시 뭐 집으로 갑시다. 그러면은 사백칠 호에 있던 애는 뭘까? 웰컴 홈. 아니 이거 아직도 안 치웠어? <laughs> 이거 좀 어떻게 해봐. 아니 까마귀 저거 죽은 거 저거 그대로 두는 거야? 괜찮아? 자, 잘 이천팔백육 번 차량 그리고 사백칠 호. 내일은 뭔가 올 것 같아. 이 차키 하루 종일 들고 있었네. 이팔공육 찾아보자. 여기 있었죠? 이팔공육. 좋았어. 근데 나 주인공이 키가 엄청 작네. 뭐야? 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어두워졌다가 빵빵거리기만 해? 뭐야? 뭐야? 어어 뭐야? 피?
뭐야? 어잉? 또 도와줘. 제발 날 꺼내줘. 그들이 우릴 가뒀어. 여긴 너무 어두워 차가워. 사백칠 호. 거기서 전부 시작됐어. 그렇다고? 어, 어 그래. 알았어. 사백칠 호. 어, 귀신이다. <laughs> 귀신 무빙이 심상치 않은데? 어, 자꾸 왜 내 앞에 나타나는 거지 저 귀신이? 뭔가 보여주려고 하는 건가? 사백칠 호. 저 집에 뭔가 있다고 확신한다. 사백칠 호. 오케이. 아니 이 정도면은 나였으면 이사 갔다. 뭐하러 이 집에 사냐? 나였으면 바로 이사 갔다 이거. 사백칠 호. 어, 열려있다. 좋아요. 와씨, 복도식 아파트라 그런가 빨래도 밖에 놓은 거 봐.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열쇠? 열쇠가 있는데? 이건 뭐야? 사진들이 있어. 전자레인지. 불 못 켜고. 딴 데도 어? 티비 티비 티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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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우릴 도와줘.
오,
여기서 나갈 수가 없어.
오호호호. 우릴 도와줘. 여기서 나갈 수가 없어. 우릴 도와줘. 뭔 일이야? 어, 핸드, 아, 책이네? 어, 뭐야? 이천팔 년 오월 이일 드디어 이 집으로 이사왔다. 햇살 잘 들고 조용한 동네. 지금은 낯설지만 곧 익숙해지겠지. 기분 좋은 시작이다. 이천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 엘리베이터에서 어떤 부부가 싸우고 있었다. 내가 인사했는데 못 들은 척 지나갔다. 괜히 기분이 좀 찜찜했다. 다들 예민해진 건가? 이천구 년 시월 구일 회사가 흔들리고 있다. 결국 이 집도 팔아야 할 것 같아서 매물로 올렸다. 어, 주민들이 이상하게 날 바라본대. 다음 연도 일월 십사일 아래층 남자가 찾아와서 집값 깎아먹지 말라며 노골적으로 욕까지 했다는데? 에이? 집을 싸게 내놨나봐요. 이천십 년 삼월 오일 요 며칠 계속 협박 전화가 온다. 집값 올려라, 나가라, 눈치 챙겨라. 어제는 어떤 사람이 문 두드리면서 소리 질렀다. 무서운 줄도 모르나? 진짜 미쳐 돌아가는 동네다. 그들은 살인자야. 안방키 우편함 사백칠 호? 가야죠 뭐. 네, 누구세요? 어? 사람이다. 뭐지? 이봐, 안에 있는 거 다 알아. 괜히 시간 끌지 마. 지금이라도 열면 별일 없던 걸로 해줄게. 열어. 뭐? 네가 안 열어도 방키만 가져오면 그만이니까. 어? 아, 이게 엔딩 분기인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할까? 문 열고 우편함까지 달릴까? 화장실에 숨을까? 달려? 그래, 일 층 우편함까지 달려가보자. 바로 달려. 아!
뭐야? 안 쫓아오네? 에? 뭐야? 쫓아올 것 같은데 안 쫓아와. 어, 뭐지? 뭐야? 무섭다. 안 쫓아오니까 더 무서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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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에? 뭐야? 에? 뭐라? 뭐야? 뭐야? 방금 거 다 꿈이었나? 밖에 또 인기척이 들려. 우선 여기 숨고 정면 말고 일 층까지 돌아 나가는 길을 찾아봐야 하나? 어, 일단 숨으래요? 예. 수, 숨었어. 저 주민들이 범인인가봐. 여기 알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음. 걷는다. 어떻게 해야 돼? 이상하다. 분명 소리가 들렸는데. 화장실은 몇 년째 봉인돼서 못 들어갔을 텐데. 내 착각인가? 화장실 봉인돼 있다고? 세상에나. 봉인이요? 오 깜짝아. 어이, 소리 미친. 참나. 이 화장실 키는 대체 어디로 간 건지 도저히 열리질 않는단 말이지. 아니, 무서운데요? 사람이 더 무서워. 이러면은 돌아서 가야 된다는 거잖아. 일 층으로. 여기 열쇠가 필요한데. 몰라. 어떻게 해야 돼? 열었다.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도 계단 있겠지? 복도식이면은? 그치, 계단이 있네. 그러면은 요걸로 우편함 사백칠 호 우편함으로 가면 되는 거지. 여기 뭐 없나? 좋아. 저 두 명 주민들은 뭐냐? 무섭네. 흠. 우편함으로. 아무도 없네. 사백칠. 오, 진짜 있었네. 이 키로 안방문을 열 수 있는 거겠지? 떨지마. 끝을 보러 가는 거야. 무서우니까 이렇게 돌아가자. <laughs> 돌아가는 거 되겠지? 음, 오케이. 자, 이제 이걸로 요쪽 방을 열 수 있는 거죠? 어머, 안녕하세요. 자, 안녕히 계세요. 에헴, 에헴. 에헴, 음, <laughs> 다시 가봐야 되나? 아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대박. 말 걸 수 있는데? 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십 년 전 이웃 주민들에 의해 가족과 함께 이곳에서 죽임을 당했죠. 그들은 집값이 떨어질까 두려워 우리의 죽음을 숨기고 진실을 묻었습니다. 부디 이 아파트에서 일어난 일을 세상에 알려 제 한을 풀어주세요. 그냥 귀신이길래 에코 켜봤어요. 이 사건을 언론에 제보한다. 무서워 도망가자. 아, 이게 엔딩이네. 그지? 이 사건을 언론에 제보한다랑 무서워 도망가자가. 그지? 그러면은 일단은 일 번부터 가자. 당신은 망설임 끝에 사건을 기자에게 제보했습니다. 처음엔 아무도 믿지 않았지만 점차 퍼진 단서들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결국 아파트에 숨겨진 과거는 전국에 보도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수사 끝에 당시 주민들은 모두 체포되었고 살인과 은폐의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당신은 이사를 떠났고 조용한 곳에서 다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그 가족의 영혼도 이제는 편히 잠들 수 있게 되었겠지요. 그러나 그 밤의 기억은 평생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허, 무서워. 어, 뭐야, 이게 끝이구나. 아, 되게 간단하네. 뭐야, 귀신, 어, 귀신들이 빌런이 아니었구나. 네, 지금까지 국산 인디 제이현 스튜디오에서 제공해준 아파트 사백칠 호라는 게임이었습니다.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오 뭐야? 그냥 바로 볼 수 있어, 엔딩 두 번째 거를? 또 오셨군요. 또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약 십 년 전 이웃 주민들에 의해 가족과 함께 이곳에서 죽임을 당했죠. 그들은 집값이 떨어질까 두려워 우리의 죽음을 숨기고 진실을 묻었습니다. 부디 이 아파트에서 일어난 일을 세상에 알려 제 한을 풀어주세요. 무서워 도망가자. 당신은 공포에 휩싸인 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저 도망쳤습니다. 이 아파트에서 나와 겨우 살아남았지만 진실은 어둠 속에 남겨졌습니다. 헉. 당신은 다른 동네로 이사했지만 어느 날 또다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새로 이사온 집에서도 복도에서 누군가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창문에 날아든 까마귀, 끊임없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 또 다른 우편함 속의 열쇠.
모든 것이 다시 시작된 것 같았습니다. 아니 주인공 뭔 죄인데? 당신은 정말로 도망친 걸까요? 아니 주인공이 뭔 죄인데 아파트 주민이 잘못된 거 아니야? 왜 주인공한테 달라붙어가지고 난리야? 자, 지금까지 아파트 사백칠 호였고요. 층간소음 조심합시다 여러분. 재밌었고요. 유바 끝.